와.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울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붕괴 스타레일, 깨보리 분한테 추천을 받은 게임이고요. 호요버스의 게임이죠. 전 사실 이 게임을 해봤습니다. 제가 훈련소에 있을 때 이 게임 광고를 존나 했거든요. 그래서 알 수밖에 없어요. 훈련소를 빨리 끝내고 싶은 그런 소울의 욕망이 담겨 있었던 게임입니다. 그래서 직접 해봤고요. 그때 당시 뭐 얼마 썼었던 것 같기도 한데 요새 시작한 마비노기 모바일에도 꽤 질렀어요. 붕괴 굉장히 큰 아이피죠. 뭐 붕괴 서드가 인기 있을 때 친구들이랑 같이 했었던 사람입니다. 아직도 스크린샷이 있을 텐데 핸드폰. 그때 당시 제가 뽑고 싶었던 친구가 있는데 브롱냐라고. 제 친구들은 다 뽑았거든요. 저만 안 뽑히는 거예요. 그래서 질렀어요. 안 뽑혀서. 고등학생이었는데 돈도 없는데 질렀는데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접었어요. 하지만 지금의 전 성인이죠. 여기 얼마나 쓸지 모르겠네. 붕괴 스타레일이 그거죠. 턴제 게임이죠. 오, 이 누나 뭐예요? 와, 용, 용 타고 다녀요, 이 누나? 지, 지리네요. 어, 뭐야 이게. 제가 얘는 알거든요. 제레? 어, 브로냐도 있구나. 얘는 알아요. 붕괴 서드 때 보였어요. 그래서 이제 뭐, 뭐야 이거. 왜 들어오자마자 뽑기를 시키려는 거야? 어, 나 여기 있다. 저 역해했었군요. 그래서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캐릭터 뭐 있나 좀 볼까? 나 그래도 뭘 뽑았었던 것 같은 기억이 있는데.
음.
나 무슨 남캐 뽑았었던 것 같은데 뭐. 얘가 걔인가?
아직 죽긴 싫어.
뭐야 갑자기. 일단 뭐 이벤트 같은 거 없나요? 그래서 뭘 사야 되는 거야? 십오 파운드 얼마야? 천육백 개. 일단 뭐 뽑아볼까요? 얘 좋나? 카스토리스. 뇌 씨발 마구니가 들었나? 이거 왜 이렇게 야하게 보이지? 이 누나 이쁜데? 원래 이런 건 픽업이 좋단 말이야. 삼 일 남았네? 육만 오천 원 이거 하나만 해볼까? 아, 그러고 보니까 명조에 젠니 나오는데? 씨발 지르고 나서 생각하면 어떡해 쏘라. 가자. 너 뽑아줄게. 제가 이거 육천육백 개만에 뽑겠습니다. 안 뽑히면 뭐 씨발 운이 없는 거지. 보랏빛이네? 보랏빛 안 좋은 거 같은데? 사성딸이 아니야? 이거 다 쓰레기죠? 어쩜 이렇게 쓰레기만 나오지? 오, 뭐야. 꽤 이쁜데? 그래서 왜 캐릭터는 안 나옴? 이거 뭐가 좋은 그건지 모르겠네.
음.
아, 보랏빛이야. 넘겨. 어? 아이씨, 씨발 족경. 족경이긴 한데 이쁘긴 해. 명조에도 족경이 있거든요. 명조 족경은 못생겼어요. 그래서 그 안경을 빼는 그런 모드도 있거든요, 명조는. 얘는 근데 자, 이쁜데? 그래, 저런 어울리는 캐릭터는 안경 껴도 족경이라고 안 불려. 남정네는 씨발 꺼져. 그래도 캐릭터 두 개 나왔네요. 여기 있는 두 명이죠? 야, 이럴 거면 그냥 이거 했지. 몰라. 저, 야야야, 좋은 거 줘라. 아, 씨발. 저는 명조할 때도 그렇지만 항상 사오십 뽑쯤에 뽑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더 지르면은 차라리 이걸 살 걸 그랬나? 괜찮아. 옷 몇 개 정도 안 사면 돼. 금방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 어, 사성 다 뽑았네요. 여기서 안 나오면 그냥 그거 할게. 근데 확실히 모델링은 명조가. 토핑아 제발 좋은 거죠. 괜찮습니다. 이 세 명 뽑았잖아요. 이거 파티는 어떻게 바꿔? 여기 있구나. 조경이랑 꼬맹이랑 스토리 진행해볼까요? 도움이 필요한 연구원 찾기 하나는 했는데 내가 하나는 안 했네요. 여기 스태미나 없냐 달리는 거? 이건 좀 편하네. 안녕.
가야 해. 도망쳐야 해. 이곳을 떠나야 돼.
나보고 이 게임 끄라는데?
도망칠 수 없어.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도망칠 수 없어. 봐봐. 장애물 판별 장치가 십사만 이천팔백오십육 건의 공격을 기록했고 다음은 십사만 이천팔백오십칠이야.
어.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이건?
난 이 절망적이고도 아름다운 주마등을 보고 내 인생의 주마등도 마지막에 이르렀다고 믿고 있어.
그렇구나. 사람은 다 죽지만 지금이 아니에요.
이 얼마나 철학적인 말인가. 맞아. 죽음에 가까워질수록 지금이 삶의 순간이라는 걸 깨닫게 되지.
어.
기운 차릴게. 고마워, 마음씨 좋은 친구여.
뭐 어디 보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뭐야. 어, 이벤트다. 아, 내가 이벤트 안 열릴 때까지 하는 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한 거야? 오, 뭔가 많이 줘요. 별 오성 캐릭터로 교환할 수 있어요. 좋은 거네요. 다음 수령하기. 헉! 또 줘요. 야, 개 많이 주는데요? 브로냐 못 뽑았으니까 브로냐로. 와, 와, 껌스. 너에게 말을 걸고 나니 갑자기 이벤트가 생겼다? 고맙다, 빈젠. 얘는 뭐야? 얘도 이쁘다. 야, 얘는 진짜 꼬맹인데? 야, 명조 벨리나보다 작은 것 같아.
음.
근데 의외로 이런 캐릭터가 나이가 개 많겠지? 받고 싶은 거는 뭐 얘 받겠습니다. 이쁘네요.
너구나. 늘 그렇듯이 잘하면 보상이 있어.
누나. 어, 뭐야? 어이, 누구세요? 뭐 용?
열차를 타고 떠나세요. 전 남을게요. 그래도 우린 가자.
어, 뭘 보여주는 거? 어휴, 감사합니다.
서포트 캐빈의 배리어가 얼마 버티지 못할 거예요. 최대한 빨리 이곳은 에게 맡기.
통신이 끊겼어.
돌아갈까요? 덧붙이자면 저건 종말 괴수로 군단이 천체에 대항하기 위한 병기예요.
어쩌라고.
이 우주정거장은 헤르타 씨가 만들었어.
그렇구나.
절멸대군이 손을 쓰지 않는 이상 여긴 큰 문제 없을 거야.
아, 그렇구나, 누나.
그래도 이렇게 도망가는 건 좀 아니죠.
너도 이쁘다.
종말 괴수는 배리어를 손쉽게 찢을 수 있고 헤르타 씨가 없는 이곳의 방어 시스템은 반물질 군단에 대항하기 취약해.
아가리 사무라. 잘생겼네. 개빡치네.
아, 그렇다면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이곳은 점검 연구원이 일하는 서포트 캐빈으로 가장 가까운 플랫폼과 이어져 있어.
그렇구나.
그곳으로 가서 웰트랑 합류하자.
웰트가 누구야? 일단 남자 이름이라 별로 관심은 없어.
어, 웰트 아저씨? 아저씨도 왔어요? 열차에 남아있는 거 아니고요?
심지어 아저씨야?
은하열차의 블랙박스에 우리 행적이 바로바로 기록되고 있거든. 우주 정거장에서 그렇게 큰 소란이 있었으니 눈치 못 챘을 리가 없지.
음, 웰트라면 분명 이곳으로 오고 있을 거야. 지금은 종말 괴수뿐이라 어떻게든 상대할 순 있지만 파멸의 사도까지 온다면.
파멸의 사도. 파멸의 사도요? 그게 뭐예요?
일단 서둘러 이곳을 떠나자. 설명은 나중에 해줄게.
어, 누구세요? 어, 뭐예요? 씨발년이 뭐예요? 맞아, 이거 전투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어휴, 오랜만에 본다.
네 차례.
와, 나 왜 이렇게 세?
사소한 피해도 놓치지.
브로냐, 딸피 죽여. 오, 얘 어떻게 싸울까?
집중해.
진짜 개별, 개별로 레벨업을 안 해가지고 그런가?
제 봐야겠네. 어.
안돼, 우리 누나 존나 맞았어.
이 싸움은 피할 수.
서포트.
만물의 본질은 한결같지.
와우, 뭔데 이거?
전투야 너.
얘도 서포트 있네. 서포트 해보자.
기회는 다시 오지 않아. 돕게 해줘.
오, 이쁘다. 날 강해지게 해줬어. 브로냐가 존나 때려.
네 차례야. 써. 삶 속의 모든 꽃 언제 피든지
이거 뭐예요? 아, 스킬이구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오, 버프 줬네. 얘도 스킬 떴다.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 인간은 단 한 번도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우와, 방금 굉장히 좋은 장면 보여줬어.
물론 나도 포함이고.
아니, 뭐로 때리는 거야 이거?
잠깐, 마치 세메스!
어, 뭐야. 오이, 용새끼.
정말 괴수. 정말로 쫓아왔네.
내려와!
오이, 간땡이가 존나 부었구만.
모두 조심해.
야, 얘랑 싸워야 돼요? 말이 안 되는데? 우와, 뭐 또 때려? 아, 그렇게 막 아프진 않네.
아, 규칙은 깨라고 있는 거야!
오, 오, 존나 센데?
기회는 다시 오지 않아. 돕게 해줘.
피해량 미리 증가시켜놓고 때리고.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오, 브로냐 뭐야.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공격 치명타 피해 확률 증가.
등에
공격해봐. 씨발, 얘 너무 약하다. 서포트해.
기회는 다시 오지 않아.
너는 공격하는 것보다 서포트하는 게 낫겠다, 야. 그냥 한, 한 대만 뒤졌네. 뭐야, 회복했어? 뭔데 이건? 이야, 뭐 눈이 존나 아픈데? 오씨, 우리 애 뒤지겠다. 우리 애는 아니지, 정확히 말하면 체험판인데.
아, 규칙은 깨라고 있는 거야!
규칙은 깨라고 있는 거야. 얘 몇 페이지까지 있어? 이 페이지까지 있나?
너로 정화.
죽어. 오케이. 안 돼. 좋아, 잘했어, 나. 여성분은 지켜드려야지. 생각해보니까 내 캐릭터도 여자네. 와, 근데 눈이 진짜 아프다. 안경 껴야겠다. 뭐야, 저 나...
웰트 아저씨, 예!
이제 괜찮아.
저게 아저씨야? 야, 뭐 이십 대 그래놓고 아저씨라고 하면 어떡해.
이곳은 우주 정거장?
이봐.
뭐야. 아, 씨발, 너야? 안녕?
무사하니 다행이군. 군단의 위협이 사라졌으니 안심해.
야, 마지막 공격 내가 막았어. 어, 난 누구고 여긴 어디지?
여긴 헤르타 정거장이야.
노잼이네. 네, 이상 오늘 게임 붕괴 스타레일. 확실히 인기 있는 이유는 알겠네요. 오, 씨발, 개멋있네. 이게 내가 지금 봤는데 이 지린다 얘. 부, 부, 브로냐, 원래 브로냐 붕괴 서드 때 완전 애기처럼 나왔어가지고 그다지 그런 게 없었는데, 씨발 지린다 존나 귀엽다. 그래도 여전히 이 머리는 적응이 안 된다. 이상 소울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친 존나 귀엽다. 얘 뭐냐? 내가 놀아줄게. 배를 쓰다듬어. 머리를 쓰다듬어. 조, 좋아하는 거니? 발을 쓰다듬어. 다 놀았다.